옛날 어느 날 밤 나는 친구들과 함께 산속 별장이 있는 곳으로 여행을 떠났다. 계절은 늦여름이었고 별장은 두어 해 전쯤 지어진 건대도 주위의 자연경관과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었다. 별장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어두워졌고 우리는 그곳에서 이틀 밤을 보내기로 되어 있었다. 첫날 저녁에는 여느 여행처럼 별장에서 바비큐 파티를 하며 시간을 보냈다. 밤이 깊어가자 우리는 무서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친구 중 한 명이 옛날에 이 지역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이야기했는데 그 사건은 이 마을 근처에서 발생한 잔인한 살인 사건이었다고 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난 뒤 자정 무렵 우리는 방으로 돌아갔다. 그런데 나무 바닥을 걷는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우리 중 누군가가 장난을 치는 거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모든 친구들이 다 각자의 방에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한 후에는 이상한 공포가 밀려들었다. 나는 결국 불길한 기분을 털어내기 위해 무심코 창문을 열어 바깥을 내다보았다. 그 순간 별장과 연결된 작은 숲길에서 희미한 등불 하나가 깜빡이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것은 우리들이 가져온 랜턴이 아니었다. 기이한 느낌이 들었지만 나는 그냥 지나가는 산속에 순례자일 거라고 스스로를 안심시켰다. 하지만 이상한 일은 계속되었다. 새벽쯤 되었을 때 내가 잠깐 잠이 들었었다가 갑작스레 깨어났는데 숨쉬기가 어려울 정도로 방 안이 무거운 기운으로 가득 차 있었다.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짓눌리는 듯한 압박감이 내게 다가오는 것을 느꼈다. 나는 숨이 멎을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얼른 등을 돌려 불을 켰다. 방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대신 창문 밖에서 또다시 그 불빛이 깜빡거렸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그 밤의 기이한 느낌에 대해 서로 얘기했다. 그날 밤에도 우리는 비슷한 느낌을 여러 번 경험했고 결국 셋째 날 아침이 되어서야 모두 지친 몸을 이끌고 별장을 떠날 준비를 했다. 떠나기 전 우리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별장을 둘러보기로 했다. 그때 뒷마당의 나무 아래에서 정의선 형태의 돌무더기를 발견했다. 그것은 마치 무덤처럼 보였다. 돌무더기를 본 순간 우리는 모두 그 무덤에 대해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그곳을 일러보고 알 수 없는 두려움과 죄책감에 사로잡혔다. 그리고 우리 중 누구도 그때 그곳에서 무엇을 봤는지 어떠한 소리를 들었는지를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았다. 별장을 떠난 후로 그곳에 다시는 돌아가지 않았다. 몇 년 후 별장은 다른 사람에게 팔렸고 그곳에서의 이야기 역시 잊혀져 갔다. 그러나 그 밤에 기이했던 경험은 여전히 우리의 기억 속에 어렴풋이 남아있다. 가끔씩 친구들끼리 모일 때면 우리는 다른 무서운 이야기를 하며 그때의 공포를 다시 되살린다. 그러나 그 별장에서의 일은 누구도 결코 잊지 못했다. 이 이야기는 시간이 지나면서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 전해졌고 다양한 해석과 함께 여러 버전으로 재구성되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그 별장에 대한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없는 상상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여러분이 읽고 있는 이 순간 그 별장은 지금도 조용히 그곳에 서 있을지도 모른다. 두 번째 이야기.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여름 방학을 맞아 강원도의 조용한 산골 마을로 친구들과 여행을 갔습니다. 그곳은 자연이 아름답고 한적한 마을이어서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힐링하기에 딱이었습니다. 우리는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민박집을 예약했습니다. 그 민박집은 오래된 한옥으로 마당에는 옛 정취가 느껴지는 장독대와 우물이 있었습니다. 첫날 밤 우리는 집 근처의 작은 구름다리를 건너 숲길을 산책했습니다. 숲은 나무가 빽빽하여 달빛조차 들지 않아 길을 따라 놓인 작은 랜턴들이 유일한 빛이었습니다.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작은 연못이 나오는데 그 연못에는 밤에 연못에 비치는 얼굴을 보면 안 된다는 오래된 전설이 있다고 했습니다. 장난기가 발동한 우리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연못 근처로 갔습니다. 연못은 정말로 고요했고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적막했습니다. 친구 몇 명은 연못의 물을 손으로 튀기며 장난을 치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한 친구가 뭔가 본 것처럼 흠칫했습니다. 뭐 봤어? 다른 친구가 물었지만 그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얼굴은 잔뜩 긴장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묘한 싸늘함을 느꼈고 급히 숙소로 돌아갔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자전거를 타며 마을 주변을 돌아다녔습니다. 마을 한쪽에 옛날 절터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곳으로 가보았습니다. 절터는 무너진 기와장들과 잡초가 우거져 있어 사람의 손길이 오래 닿지 않은 듯 했습니다. 우리는 무슨 유적이라도 찾을까 하고 흩어져 돌아다녔고 마침내 주춧돌처럼 보이는 큰 돌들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이상하게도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고 갑자기 주변의 소리가 사라진 것 같은 기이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시 숙소로 돌아가기는 했지만 이번에도 왠지 모를 불안감이 우리를 감쌌습니다. 그날 저녁 갑자기 비가 세차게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숙소의 넓은 마루에 앉아 비를 바라보며 수다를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꺼져 있던 티비가 켜졌고 화면에는 흰 소음만 가득했습니다. 혼비백산한 우리는 리모컨을 찾느라 난리였지만 리모컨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티비가 꺼지더니 방 전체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우리는 그날 밤 제대로 잠들 수 없었습니다. 비는 계속 내렸고 바람이 부딪히는 소리와 이상한 인기척 같은 소리가 끊임없이 들렸기 때문입니다. 이튿날 아침, 우린 묵었던 방 귀퉁이에서 낡은 일기 같은 노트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어떤 어린아이의 것으로 보였고 마지막 페이지에는 연못의 전설에 관한 섬뜩한 이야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누군가 연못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본 순간 그 얼굴이 낯선 어떤 얼굴로 변하고 그 후로 며칠간 계속해서 그 얼굴의 주인공이 꿈에 나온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이후 우리는 그 연못의 전설을 장난으로 여겼던 것을 후회했습니다. 여행 중 봤던 그 이상한 것들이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정말로 우리가 알 수 없는 무언가가 존재했을까요? 그 의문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우리의 기억 속에 살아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평범한 가을밤, 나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우연 희미지의 숲이라는 제목의 글을 발견했다. 글쓴이는 자신이 겪은 기이한 경험에 대해 상세히 서술하고 있었는데 그 내용을 읽으면서 나는 마치 그 상황을 직접 체험하는 듯한 오싹함을 느낄 수 있었다. 글쓴이는 여름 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함께 교외로 캠핑을 떠났다고 했다. 그들은 해가 뉘엿뉘엿 저물 무렵 숲속 깊이 들어가 텐트를 치고 하루를 마무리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주변은 조용했고 가을바람에 나무짚 부딪히는 소리만이 조용히 메아리치고 있었다. 그날 밤 그들은 캠프파이어를 둘러싸고 앉아 각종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그런데 자정을 넘긴 시각, 갑자기 숲 어느 깊숙한 곳에서 쐐기풀 같은 개바스락거리며 다가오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그들은 처음에는 동물이 지나다니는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그 소리가 가까워질수록 무언가 심상치 않음을 느꼈다. 결국 그들 중 한 명이 손전등을 들고 소리의 출처를 확인하기 위해 용기를 내어 일어섰다. 손전등 불빛이 숲속을 비추자 그들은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다. 깡마른 남자가 붉은 눈으로 그들을 노려보며 서 있었다. 그는 입가에 옅은 미소를 짓고 있었고 마치 오래전부터 거기서 있던 것처럼 자연스러워 보였다. 하지만 분명 어딘가 이질감이 있었다. 그의 온몸은 마치 숲에 녹아든 듯한 느낌을 주었고 초현실적인 공포가 그들을 감싸기 시작했다. 글쓴이와 친구들은 혼비백산하여 텐트를 버리고 황급히 도망쳤다. 그들은 근처 민가로 겨우 도착해 이 사실을 경찰에 알렸다. 하지만 경찰이 숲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는 아무런 증거도 남아있지 않았다. 텐트는 멀쩡하게 자리 잡고 있었고 그 어떤 이상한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다. 마치 그 모든 것이 환상에 지나지 않았던 것처럼 시간이 흐르고 글쓴이는 그날 밤의 경험을 잊으려 노력했지만 결국 계속해서 그 일을 떠올리게 되었다. 얼마 후 그 커뮤니티에 새로운 글이 올라오게 되었다. 다른 사람이 같은 장소에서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이야기였다. 그 글을 쓴 사람은 자신이 그 남자를 다시 봤다고 했다. 이번에는 한 마을의 어둡고 한적한 길목에서였다. 여전히 붉은 눈으로 동일한 기이한 미소를 지은 채 점점 더 많은 목격담이 인터넷에 올라오면서 미지의 숲 남자에 대한 이야기는 인터넷 밈이 되다시피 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그것이 단순한 밈이나 도시 전설이 아닌 실제적 공포라는 사실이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은 그 숲을 기피하게 되었다.
마지막으로 내가 알게 된 것은 정부가 그 지역을 봉쇄하고 출입을 금지시켰다는 소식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의문스러운 존재가 무엇인지 규명하지 않은 채 여전히 공포에 사로잡혀 살고 있었다. 그리고 그 남자를 한 번이라도 본 사람은 이내 사라져버렸다는 것이었다. 그 남자가 대체 무엇을 원했던 것인지, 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난 것인지 아무도 알 수 없었다. 인터넷에는 여전히 이 미스테리한 사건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와 추측이 끊임없이 올라오지만 진실은 아무도 모른다. 그저 사람들은 그 기이한 존재가 아직도 어딘가에서 붉은 눈빛을 하고 숲을 배회하고 있을 것이라는 불안을 안고 살아갈 뿐이었다. 네 번째 이야기. 대학생인 민수는 오랜만에 친구들과 여행을 가기로 했다. 목적지는 이름도 생소한 작은 산골 마을이었다. 휴대전화도 잘 터지지 않는 외딴 곳이었지만 도심에서 벗어나 자연을 만끽할 수 있다는 생각에 모두 들떠 있었다. 도착한 마을은 고요하고 평화로워 보였다. 하지만 마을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민수는 마을 주민의 눈빛에서 묘한 경계심을 느낄 수 있었다. 그중 한 노인이 그들에게 다가와 이 마을은 밤이 되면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온다네. 절대 밤에 밖으로 나가지 말게라는 경고를 남겼다. 친구들은 그저 시골 마을의 전설이라며 웃어넘겼다. 그날 저녁 그들은 마을 외곽의 폐산장을 숙소로 선택했다. 산장은 오래돼 보였지만 꽤나 아늑한 느낌이었다. 그들은 산장 근처를 돌아다니며 밤 늦게까지 떠들고 웃었다. 시간이 흘러 모두가 피곤함을 느낄 즈음 한 친구가 창문 밖으로 무언가를 봤다며 소리쳤다. 처음에는 모두가 장난이라며 웃어넘겼지만 창문 밖 숲속에는 분명히 뭔가가 있었다. 희미한 달빛 아래에서 긴 머리를 휘날리며 산장을 힐끔거리는 여인의 모습이 보였다. 여인은 어느 순간 사라졌고 친구들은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자정이 넘어서자 산장 안은 불가사의한 냉기로 가득 찼다. 으스스한 느낌에 잠들지 못했던 민수는 갑자기 복도 끝에서 울리는 발소리를 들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문을 열고 나가보니 복도에는 시체처럼 창백한 얼굴을 한 아이가 서 있었다. 아이는 도와줘라는 말만 남기고 복도 끝으로 사라졌다. 놀란 민수는 친구들을 깨워 그 이야기를 했다. 모두가 겁에 질려 짐을 챙겼다. 하지만 문을 열고 나가려던 그 순간 문 밖에는 아까 그 여인이 서 있었다. 가까이서 보니 그녀의 눈에서는 피 눈물이 흐르고 있었다. 공포에 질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순간 갑자기 정전이 되어온 산장이 암흑에 휩싸였다. 근처에서 우레와 같은 천둥 소리가 들리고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친구들은 다시 방으로 몸을 숨겼고 방 안에서 들리는 속삭임과 직감적인 두려움에 계속 시달려야 했다. 그 속삭임은 점점 더 분명해졌고 나가라 라고 외치는 목소리로 변했다. 새벽 무렵 비가 그치고 다시 전기가 돌아왔을 때 그들은 산장을 빠져나가기로 결심했다.
다시 산장의 문을 열었을 때 그 여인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 그들은 급히 차에 올랐고 마을을 벗어나기 직전에 차 안에는 갑작스러운 정적이 감돌았다. 주변을 확인하던 중 뒷좌석 창문에 서서히 흐르는 피눈물 자국을 발견했다. 결국 마을을 완전히 빠져나온 후 그들은 겨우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민수와 친구들은 다시는 그 마을에 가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그날의 기억은 희미해졌지만 가끔씩 산숙했던 밤의 냉기와 그날의 소름 돋는 속삭임은 악몽에서 그들을 찾아오곤 했다. 이후로 그 산장은 점점 더 신비한 장소로 소문나게 되었고 여행자의 발길이 잦아들었다고 전해진다. 그러나 여전히 그 마을의 주민들은 특별한 손님에 대한 경고를 잊지 않았다.